아, 진짜 다 드셨어요?
예.
야, 나 문세윤 이런 거 다 먹은 거 처음 봤다.
나도 이거 다 못 먹을 줄 알았거든. 괜찮은데?
너무 파이팅 좋다.
그러니까.
엄청 부드러워, 고기가. 너무 맛있다, 이거. 말도 안 돼. 너무 부드럽고, 이 향이, 이 시간이 그 딱 향 차곡차곡 쌓아놓은 거잖아, 이 고기 안에. 와, 너무 멋스럽고 맛스럽고 막 난리 났어. 어떻게 이 두꺼운 고기가 들어갔는데 이렇게 솜사탕처럼 녹아버리네.
야, 너 그거 다 먹는다.
다 먹네.
만들 때 되게 애를 많이 먹었어요. 아까 보시면 고기가 동그랬잖아요? 이게 비행기 날개처럼 완벽하게 유선형이 돼야 돼요.
손질할 때?
왜냐면은 뜨거운 연기가 이렇게 가서 탁 치고 타고 넘어가거든요. 얘가 뾰족하고 솟아있다, 여기가.
어.
그럼 얘가 탁 하면서 기류가 생기면서 얘가 타게 돼요.
다 버리는
타면서 얘가 타는 건 괜찮은데 안에 있는 육즙을 뽑아갑니다.
아.
양초의 심지처럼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맨질맨질하게 해주고 소금 후추 간만 딱 한 거예요, 지금.
와.
그리고 이 맛과 풍미는 장작에서 옵니다. 장작.
와. 형, 식기 전에 한 입만 해버려, 그냥.
지금이다.
형, 지금 하는 게 맞아.
어차피 더 이상 나올 거 없는 거 같고 이게 여기가 다니까 나도 이거 한번 먹어볼까?
그러면 제일 맛있는 대로 드릴게요.
어디요? 이거 아까 그거 주신 거 이거 괜찮은 거 아니에요, 이거?
아니.
오, 이것만 먹어도 그냥 맛있다.
살짝 새콤해요.
거기까지 넣을 수 있을까요?
그리고 얘도 살짝.
오, 어디요, 이거?
예, 차돌입니다.
차돌, 차돌. 형, 그거 한 입에 100% 들어가.
진짜 끼워
다?
100%야, 100%.
넣으면, 아, 진짜로.
에이, 말도 안 되네.
100%야.
꾸역꾸역 집어 넣으면 씹을 때도 그냥 이게 숭숭 들어가니까 상관없어.
먹어봐, 일단 넣어봐.
그래도 그렇지, 거기까지 안
형, 면 먹는다 생각하고 넣어도 돼.
넣어봐, 넣어봐.
에이, 그건 아니다. 한 입만! 나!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더 밀어, 더 밀어.
100% 들어가지. 들어가. 형, 들어간다니까?
엄청 많이 먹은 거야, 지금.
저 1인분이야, 1인분. 딴 데 가면.
야, 너희들이었으면 하나 더 넣겠는데?
넣는단께?
와, 이거
엄청 부드러워, 고기가.
축축 안에 축축. 와. 아, 이런 것도 있구나.
저는 다음번부터는 11시부터 8시까지 사이에 좀 불러주세요.
다음에.
노래 만들기 이런 거.
그러니까 아까 여기 안에 계신데 무슨 이상한 띵가띵가 노래 치면 그거 많이 부족했죠? 저희가.
저희가 만든 거예요.
너무 멋있던데요.
그러면은 메일로 보낼 테니까 편곡 좀 해주세요, 형님. 어마어마하게.
됐거든요.
<laughs> 아,
거기 제 은퇴를 해가지고요.
그럼 취미생활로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일로 말고.
잘 됐다. 은퇴했으면 돈 안 받고 하면 되잖아요.
돈 안 받고 하세요.
잘 됐네.
체육대회 빨리 해가지고.
빨리 뭔가 이렇게 패밀리를 그래.
고기 얻어 먹었잖아요.
가끔씩 그 아이템 고갈되시거나 그러면은 뭐 멤버 교체나 이런 것도 환영이니까.
응.
<laughs> 결국 이런
네, 뭐
조만간.
꿍꿍이었구만.
원한다면은 제가 살도 많이 붙여서 오겠습니다. 광고도 다 찍었고요, 이제.
일도 아니지. 일도 아니지.
예.